X라고 하겠죠. 자, 어떤 수를 네 배 곱하기 하여 이를 뺐다? 이를 뺐다. 이거는 어떤 수의 세 배보다 팔만큼 크다.
응?
응? 얘는 세 배 한 녀석보다 팔만큼 크다. 어떻게 해야 같아지니? 여기다 팔을 더해야 돼? 팔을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니요.
확실합니까?
어, 네. 확실해요.
정말 확실해?
네.
더하기 아니야?
더하기가.
빼기예요.
응?
빼기예요.
빼기야?
네.
아니, 어떤 수의 세 배보다 팔만큼 큰 것이 얘야. 그죠?
선생님은
팔을 뺀 게 맞냐고.
아니요.
어.
더하기.
더하기야?
네.
생각이 바뀌었어?
네.
알았어.
<laughs>
생각을 바꿨는데 그게 맞아?
네.
확실해?
네.
세 번 더 물어볼 거야?
왜 나만 대답해, 너.
어, 쟤는 투명인간이니까.
<laughs>
응? 세 번 더 물어볼 거야. 확실해?
네.
팔 더하는 거 확실해?
네.
너 아까 빼기였다며. 근데 지금 갑자기 왜 플러스로 왜 바뀌었어?
어.
자신 없지?
아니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자신 없지 지금?
아니요.
플러스 확실해?
네.
오케이. 플러스 맞죠? 자, 여기 사 엑스.
선생님의 페이크에 속지 않았어.
자, 이렇게 <laughs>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 엑스. 자, 이항해서 플러스 이. 엑스는 십이다. 이렇게 뭔가 자신만이 알죠? 생각 속에 어? 더하기인가 빼기 헷갈렸다. 그때 검산 어떤 수에 십에다가 사를 곱해서 이를 뺐대. 그럼 얼마야? 삼십팔이네요? 그지?
네.
얘는 어떤 수에 세 배에서 팔을 크다. 이렇게. 어, 그러네. 맞았대. 그죠? 맞았다.